어느 평화로운 오후 끔찍한 일이 발생했습니다.
먼저는 두 마리 아주 아주 한 채도 없이 끌고 갔더라고.
삭이야 삭?
이거 봐, 이 얼마나 잡아당겼는지 이게 늘어나가지고
삭이면 이렇게 못할 텐데.
범인은 미궁으로 빠집니다.
더 큰 건가 보다.
완전 전쟁터로 만들어놨네 아주.
고기를 먹은 게 아니야. 내장을 먹었어.
재미로 죽인 거면.
그 모노노케 히메 같은 거지. 자기네 땅을 침범한 인간들한테 이제 복수를 하는 거지.
소리나 좀 떠와.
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물을 뜨러 갑니다.
빵아. 아빠 방아깨비, 아들 방아깨비.
몇 분 뒤 물 마시고 쉬고 있는데 범인으로 보이는 녀석이 나타났습니다.
개였어? 개가 왜 닭을 이렇게 잡아먹어? 조심해. 들개면 물어. 도망간다, 도망간다.
또 그랬어. 누가? 그럼 또 큰건 다 잡아먹고.
녀석이 간 곳으로 따라가 봅니다. 들개라 무섭더라고요.
멍멍아, 멍멍아. 요 길로 이렇게 올라가나 보다. 길이 나 있다 여기. 그지?
결국 못 찾았습니다.
아,
귀한 청계라던데.
까미야!
잠깐 나갔다 왔는데 한 달은 못 본 것 마냥 좋아합니다.
까미야!
까미는 이렇게 사람을 좋아하는데 그 녀석은 사람한테 원수를 졌나.
왔다가 또 간다?
아오, 내 닭.
또 왔다가
까미 싸움 잘해?
또 가.
간식 냄새는 귀신같이 맡습니다. 간식 주는 줄 알고 가서 앉습니다. 앉긴 하는데 몸이 들썩입니다. 기쁨을 주체하지 못합니다. 앉아서도 꼬리는 날아당깁니다. 나도 같이 놀자, 까미야.